무언가 진짜 나를 찾고 싶어 하는 마음이 공허감인 거죠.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내 삶이 계속 직선으로 그것도 상승하기를 바라는 거거든요. 근데 삶이라는 게 그게 아니잖아요. 누구든지 한 발자국 나갔다가는 또 후퇴하는 순간이 있고, 근데 그게 바로 자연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내가 발전하고 성장하는 것을 못 느끼지만 사실은 내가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는 거죠. 그 매일같이 지치는 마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우리가 이 몸만 삼시세끼를 먹는 게 아니라 저는 내 마음에도 삼시세끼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공허하고 지쳤을 때 딱 오 분만이라도 정말 내가 나와 그 솔직하게 만나가지고 내가 원하는 게 뭘까? 내가 삶에서 추구하는 의미가 뭘까? 생각하는 시간을 갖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우리가 어떤 일에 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크게 세 가지가 작용을 해서 그래요. 첫째는 내가 너무 하기 싫어요. 왜 내가 해야지? 그런 이제 어떠한 마음. 아, 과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마음. 상대방이 내 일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까? 상대의 평가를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데, 가장 자기에 대해서 박하게 그 평가하는 것이 바로 자기 자신이거든요. 나는 내 눈을 통해서 세상을 보고 내 귀를 통해서 세상을 듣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없으면은 세상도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나와 세상을 이어주는 통로는 바로 나라는, 그게 중요한 거죠. 자기 존중이라는 것은 전 다른 얘기로 하면은 자기 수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서 경험한 모든 것들이 나를 받아들이고 있는 것. 지금 내가 어떤 때는 잘하는 것 같고 어떤 때는 잘못하는 것 같지만 지금 내가 아, 이렇게 하고 있어를 수용하는 것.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왜 불안하지? 나는 왜 이만한 일에 불안해해? 이거는 자기 비판인데, 아, 내가 지금 불안해하는구나. 그게 바로 자기 존중인 거죠. 우리가 태어나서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게 자기 이미지거든요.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그런데 이게 형성이 되기 위해서는 사실 어린아이일 때는 내가 누구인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전적으로 주위 사람들의 평가가 중요한 거죠. 이제 살아가면서 자기 경험이 쌓이니까, 아, 주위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 평가해도 나는 이런 사람이야. 스스로 생각하는 자기 이미지가 있는 거잖아요. 교과서적으로 얘기한다면 두 가지가 같이 평행을 갈 수 있다면 참 좋죠. 그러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남이 나를 제대로 인정해주고 격려해준다 하더라도 내 마음에 삐뚤어 있으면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잖아요. 내가 나를 사랑하기 위해선 남의 사랑이 필요하지만 남의 사랑을 제대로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흔히 제가 상담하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아, 과거 얘기도 나오지만은 부모님 탓하고 환경 탓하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부모님은 나를 낳아줬지만 사실 내 마음을 키우는 거는 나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 마음의 부모는 바로 나다. 그게 자기 존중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 제가 상담하면서 물어보죠. 그 꿈이 뭐냐고. 그럼 다 행복하게 살고 싶대요. 그러면은 행복이라는 게 뭐냐? 그러면 이제 사람들마다 다 다른데 어차피 우리가 자본주의 사회니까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경제적인 것을 얘기하는데 외적인 거, 그 경제적인 거라든지 권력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면은 한계가 없는 거잖아요. 내가 십억을 벌면 그 다음에 백억을 벌고 싶고 백억을 벌면은 천억을 벌고 싶고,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성공, 행복, 그거에 나름대로의 기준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행복은 무엇인지, 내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그것을 규정 지을 수 있는 것. 인생의 주안점, 우리가 사실 음식을 먹을 때 맛을 찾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추구하는 내 인생의 맛은 무엇인가, 그것인 것 같습니다. 과거에 얽매이지 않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사실은 태어나서 경험한 모든 것들이 우리의 기억 속에 있는 거거든요. 자꾸 기억을 잊으려고 잊으려고 하면 할수록 이 친구는 더 드러나는 거죠. 내 인생에 일어난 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과거하고 화해하는 거는 그게 현재 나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는가를 아는 것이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되게 과거에서 그 좋은 것보다는 그 상처를 기억을 하고 내가 왜 그때 무기력하게 당했는가를 하는데, 돌아보면은 내가 어떤 과거의 상처를 받으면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던 어떤 상황이 있는 거거든요. 내가 힘이 뭐 약했든지 아팠다든지 뭔가 부족했다든지, 그러니까 그때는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다. 자기를 수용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이 지금 나한테 불안하고 우울한 감정을 불러일으키고 있구나. 하지만 중요한 것은 내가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것은 내가 어제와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얘기가, 나는 어제의 내가 아니고 오늘의 나는 내일의 내가 아니다. 우리가 사실은 아무리 힘들 때라도 돌아보면은 또 요만큼의 좋은 그 기억과 추억이 있는데, 제가 요즘에 보면은 사람들이 그 살아가는 힘 중에 하나가 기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분들이 그 힘든 거가 뭐냐면은 자기의 삶의 기억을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사람들과의 관계, 자기 삶에 있었던 거. 그래서 정말 우리가 태어날 때의 상태와 같은 빈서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사실은 불행한 거죠. 왜냐하면 어린아이 때 빈서판이 되면 내가 거기에 기억을 쌓아갈 수는 있지만, 알츠하이머가 돼서 빈서판이 되면은 그거야말로 정말 텅 빈 공간이기 때문에 과거의 아픈 기억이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또 하나의 축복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조직 생활은요, 참 힘든 거예요. 어, 인간이 물론 사회생활이긴 하지만 과연 조직 생활이 인간의 본성에 맞는가 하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누구든지 자유의지가 있거든요. 그리고 누가 간섭하고 조언하면 청개구리가 되고 싶어 하는데 조직은 그 자유의지와 청개구리 심보를 눌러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참 힘든 그거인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가족만큼이나 조직은 내가 이게 선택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조직 생활을 할 때 첫 번째 마음가짐은 참 내가 힘든 <laughs> 인간관계를 하고 있다. 그렇지만 우리가 더불어 살아가기 위해서는 최소한 지켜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가장 사람의 힘을 빼게 하는 게 무슨 일을 했을 때 꼭 불평불만하고 이거 안 됩니다는 소리 먼저 하잖아요. 그건 다 힘 빼잖아요. 그럴 때 아, 그냥 한번 해봅시다. 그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거. 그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사실 중요한 것이 심리만큼이나 중요한 게 이 태도, 태도거든요. 그 이 말 표정, 그다음에 어투. 근데 특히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인간이 언어를 <laughs> 쓰기 때문에 이 언어의 중요성이 참 커요. 그렇게 해서 제가 그 직장 생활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한테 꼭 숙제로 드리는 게, 아침에 출근해서 퇴근할 때까지 본인이 하는 얘기를 한번, 요즘에 뭐 저기 휴대폰에 다 녹음 기능이 있으니까 한번 녹음해서 들어보라 그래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뭐 이런 걸 시키냐 그러는데 들어보면은 굉장히 놀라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욕을 그냥 달고 사는 사람들, 그 다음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 꼭 흉보는 사람들, 그러면 조직 생활을 굉장히 힘들게 만드는 거죠. 최소한 그것만 해도 조금 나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가 나의 부모로서 나를 잘 키우고 싶은 사람, 그 다음에 인간관계를 잘하고 싶은데 그 테크닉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사람, 삶에서 윤활유가 무엇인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 그 다음에 삶이나 인간관계에 있어서 조금 건강한 습관을 만들어 가시고 싶다는 분들한테 이 책을 권유하겠습니다.